안녕하세요. 집짓는 건축가입니다. 이 대면형 주방의 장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부분 몇 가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대면형 주방은 이제 엄마들의 로망이라고 하죠. 이 대면형 주방을 이걸 유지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팁이 있는데, 대면형 주방의 장점은 짧은 동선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겠죠. 저희 디자인하는 분들은 이 삼각동선을 굉장히 선호하고, 그래서 이 삼각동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고객님도 계실 것 같아서 보통 이 냉장고하고 이 싱크볼하고 그 다음에 요 인덕션하고 이 세 가지를 이 점을 이제 연결하면 이 삼각형이 되거든요. 이 삼각형을 저희가 삼각동선이라고 하죠. 여기서 이제 냉장고에서 이렇게 물건을 이제 꺼내죠. 이렇게 이제 물건을 이제 꺼내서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세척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조리를 하면, 자, 제가 동선이 굉장히 간소화됐죠. 이 노동력, 우리 피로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 동선을 저희들이 선호를 하고, 피로도가 낮아지게 되면은 그 남은 체력을 우리 가족들한테 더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장점이 있고, 두 번째는 저희가 이렇게 대면형 주방을 만들다 보면 싱크볼이 들어갈 깊이는 650면 되거든요. 이게 이제 물을 쓰다 보면 단점으로 보일 수 있는 이런 물이 튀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앞쪽에 저희가 보통 한 350에서 길게는 뭐 한 500 정도 폭을 더 늘려서 여기에 이제 지금 밑에 보시면은 서랍형 구조로 장을 짜드렸는데, 이렇게 수납도 이제 넉넉하게 쓰실 수 있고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구조로 바꿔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단점을 이제 장점으로 이제 바꿀 수 있는, 물이 튀는 거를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길게 빼다 보니까 하부장을 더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런 이제 장점들이 있겠고, 뭐 세 번째, 뭐 많이 예쁘잖아요. 그쵸? 뭐 보통 이쪽에 과거에는 싱크볼이 있었는데, 뭐 이렇게 싱크볼을 이제 하다 보면 누가 얘기를 할 때도 이렇게 뒤돌아봐야 되고, 그쵸? 좀 뭔가 소외되는 그런 느낌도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뭐 대화를 하면서 요리도 하고 이렇게 조리도 하고 뭐 설거지도 할 수 있다면은 뭐 돈을 좀 투자한 만큼의 효과가 굉장히 극대화되는 것 같고, 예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뭐 주방의 색감과 색상도 중요하지만 이 전체적인 분위기를 이끌어내는 이제 무드로 보통 벽지와 필름하고 이제 바닥, 이 세 가지 종류를 이제 조합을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을 많이 쓰는 구조이기 때문에 벽지로 하게 되면은 나중에 물이 튀어서 아무리 실크 벽지라고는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빛이 바래거나 이제 물 때문에 저희가 여기는 이제 필름 작업을 했는데요. 영림에서 쓰는 발렌 무디 크림이라는 제품으로 저희가 필름 작업을 해드렸고요. 천정이나 이제 일부 벽 같은 경우에는 디아망 제품을 썼고요. 러스틱 회벽에 내추럴 크림 제품을 적용을 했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마빌러스 젠이라는 제품인데 젠틀 판타지라는 제품으로 조합을 해봤는데요. 이 세 가지 조합 기억하셨다가 저희가 제안도 드릴 거고, 또 혹시 필요하신 분들 계실까봐 영상 밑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유지하고 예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게 올려놓는 따로 별도의 공간을 저희가 또 마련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 보조 주방을 필수 하나씩 만들어 두시는 게 깨끗한 대면형 주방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뭐 요런 벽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처음에는 이쪽에는 벽이 없었어요. 요 앞쪽까지만 벽이 있었는데 이렇게 벽을 연장을 해서 이 보조 주방을 만들면서 요 안쪽에다가 하부장도 만들고 이 수납장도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쓰지 않거나 또 요 위에는 뭐 토스터기나 뭐 커피 머신이나 이런 이제 좀 자칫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가전들, 소가전들을 안쪽에다 배치를 해두면 이쪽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이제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좀 알아야 돼요. 첫 번째는 가구의 구성에 대해서 충분히 이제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가구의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이 구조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면은 주방을 구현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냉장고장을 이제 짤 때도 이 냉장고장을 짜기 위해서 냉장고의 이제 스펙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틈이 한 3mm 정도밖에 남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이 냉장고장의 이제 상부장들을 이 라인을 맞추기 위해서 이 윗부분을 이 냉장고장을 이제 짜면서 이 상부장을 같이 짠 거죠. 그러면서 이제 후드가 이 위쪽에 이제 달리게 되면은 좀 비율적일 수 있어서 저희가 이쪽에다가 2단으로 장을 짜서 여기에다가 후드를 좀 놓았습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예쁜 구조가 나왔고요. 이런 구조를 짜기 위해서는 요 위에 상부장을 저희가 보완을 좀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 상부장은 이 벽에다만 걸었을 때는 이게 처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 위쪽에 보시는 합판을 덧대줘서 튼튼하게 보강을 한 뒤에 그 위에 이 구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이쪽에 뭐 냄비라든지 큰 가전, 무거운 것들이 올라갔을 때 처지지 않도록 그렇게 설계를 해드렸고요. 두 번째는 이 설비적인 부분이에요. 이 설비적인 부분들은 이 싱크볼을 이동을 시키기 위해서는 이 수도 배관이라든지 이 하수 배관들이 이쪽으로 옮겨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옮기기 위해서는 이 설계를 좀 저희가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하자가 나지 않기 위해서는 전문 기술자들이 들어와서 30년, 40년 이상 한 분들이 이 배관을 깔아야지만 나중에 하자가 생기지 않게 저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전기적인 부분들인데, 위에도 보시면은 저희가 마그네틱 조명으로 설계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 매립 조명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후드 부분에 보통 후드에 자체적으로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조명이 좀 약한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 뒤편에 뭐 T5를 설치를 하시던가 아니면 저희처럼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 매립을 해서 깔끔하게 구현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 이런 이제 전기적인 부분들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아셔야지만 전기가 필요로 하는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냉장고에 콘센트도 필요하고, 이 밑에는 식기세척기가 있지만 저 위에 보시면은 저희가 바흐만 트위스트라고 매립 이 콘센트가 이제 있는데, 이 매립 콘센트도 이 사전에 전기 선들을 빼놔야지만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고, 요즘에 많이들 쓰시잖아요. 우리 로봇 청소기도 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도 이 전기를 미리 설치를 해놔야지만 쓰실 수가 있죠. 이 대면형 주방을 설계할 때 기초적인 지식들이 있어야지만 이렇게 예쁘게 구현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면형 주방의 이 단점들로 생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대면형 주방을 구현해내기 위해서는 이 싱크볼이나 아니면 인덕션이 이 앞쪽으로 배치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굉장히 걱정을 하시고 염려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제가 실제로 이 대면형 주방을 저희가 설계를 해서 고객님들 제안을 해드리면 제일 큰 걱정은 이렇게 구조를 변경했을 때 하자가 생기면 어떡하냐, 응? 물을 이쪽으로 옮기면은 나중에 물이 밑에 집에 새서 피해가 가면 어떻게 하냐, 이런 걱정도 많이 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인덕션을 쓰게 되면 나중에 이 전기적인 부분 때문에 아니면 이 환기적인 부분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지 않냐 하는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희는 이제 이 설비적인 부분에 자신이 없으면 이렇게 제안을 할 수도 없고 이렇게 구조를 바꿔드릴 수도 없겠죠. 왜냐하면 이 하자가 결국에는 저희에게 대표님이 말씀하셔갖고 했는데 하자 때문에 이거는 쓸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앞으로 계속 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저희가 이런 부분을 자신 있게 하는 이유는 저희 엔지니어들이 보통 설비를 전문으로 하시는 30년에서 40년 된 분들이 이 설비 배관을 연결을 하거나 조인을 하거나 엮을 때 기밀성 있게 잘 연결을 해야지만 물이 새거나 하지 않겠죠. 그런 분들이 하는 거고, 바닥 부분에 이 매립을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러나 저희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 부분이 이제 장 밑부분에 걸레받이를 열면 이 배관들이 다 보일 수 있게 이 설비 배관들을 배치를 해놨습니다. 왜냐하면 추후에 5년이나 10년 뒤에 뭐 배관이 문제가 정말 생기거나 아니면 뭐 누수가 발생될 수도 있는데, 그때 이제 매립을 해놓으면 나중에 그거를 장까지 다 뜯어 가지고 다시 해체해서 뜯어봐야 되기 때문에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이 배관들이 다 이 가구 밑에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점검을 하거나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뭐 배관이 막힌다거나 했을 때 점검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고려를 해놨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뭐 전기적인 부분도 기술자들이 그냥 1년, 2년 하신 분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뭐 30년 정도 하신 분들이 이런 인덕션 전용선도 이제 빼놓고 이렇게 매립 마그네틱 조명을 했을 때 이 마그네틱 조명의 전기 배선이나 아까 제가 요 주방에 들어가는 이 안전기라든지 뭐 그런 SMPS 같은 경우에도 선도 배선도 해주시고 직접 설치도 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예쁘게 유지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왜냐하면 처음에 이렇게 만들었을 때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쁘게 찍을 수 있고 예쁘게 이제 보여질 수 있지만, 이제 살림을 시작하다 보면 이 위에 이제 뭐 음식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뭐 기구나 이런 것들이 막 쌓일 수 있잖아요. 이런 대면형 주방을 만들 때는 이 보조 주방도 따로 설계를 해서 그쪽에 좀 수납이나 아니면 보여지더라도 이렇게 가릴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리면 이렇게 깨끗하게 대면형 주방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대면형 주방을 하시려고 계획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 많이 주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예쁘고 또 이제 세련된 주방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면형 주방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